하셨는데 그분 아버지의 경우는 백, 백궁명패를 하셨으니 그 소통이 자식들과 이루어질까요?
어, 저런 경우에는 아버지를 화장을 했죠. 백궁맹패 한 사람은 화장해버려도 아무 관계없는 게 다시는 인간 세계로 리바이벌 할 수가 없어요. 무슨 말이냐면은 뼈를 가지고 있어도 다시 오게 할 이유가 없잖아. 백궁에 가버렸으니까. 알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 만고의 진리지만은 이 자체는 만고의 진리예요. 그죠? 이, 마, 이 만고의 진리란 말이에요. 성주괴공. 그러니까 이루어져서 머물러고 무너지고 재로 돌아가죠. 그러니까 이렇다고 해서 이 성주괴공을 우리가 <clears throat> 인간 사이클이야. 사이클이죠. 이 한 사이클이 반복되는 게 여러분이야. 계속 성주괴공, 성주괴공, 어, 공원을 갔다가 공은 또 뭘 가지고 있어요? 성을 가지고 있어. 이 공 속에는 뭐가 들어있어요? 성이 들어있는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마치 이, 이 마치 상현달이 이렇게 있잖아. 그러면 다시 하현달이 실제는 하현달이 여기 붙어 있어. 맞아, 맞아. 이게 빛에 따라서 하현달이 됐다가 상현달이 된 거지. 달은 없어지나? 안 없어진 거야. 달은 그냥 햇빛에 따라서 상현달이 됐다가 하현달이 됐다. 이 짓을 반복하고 있는 거지. 그죠? 이걸 죽음이라고 보는 거야. 어, 요거 지나면 그 몸이 돼버려. 요거는 다시 애 배듯이 착착 올라와. 상현달이 돼. 위로 향하고 있다. 상현달, 하현달. 요거는 애 낳은 여자가 되는 거예요. 맞죠? 그러면 요놈이 또 요놈이 되고 요놈이 요놈이 되고 자꾸 상현달, 하현달이 반복되죠? 그 인생은 성주괴공. 이것이 이렇게 쓴 자체가 잘못이지. 맞죠? 성, 맞죠? 주, 머무르겠죠? 그죠? 응. 괴, 그죠? 음. 그죠? 공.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정말하면 공은 성을 가지고 있어. 그죠? 성, 공은 또 괴를 가지고 있고, 괴는 주를 가지고 있어. 주는 또 성을 가지고 있어. 그죠? 이게 플러스 되는 거야. 이게 이리 가고, 요리 오고, 요리 가고, 요리 가고, 계속 시계바늘 같이. 그러니까 여러분 죽음이라는 게 있나? 순환만 있는 거예요. 성주괴공을 반복하는데 이 반복하는 사이클만 있는데 이걸 뼈를 그냥 묻어두면은 자기 어머니 아버지 죽은 사람 다시 꺼내지는